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순정 옵션이었던, 순정 옵션이었던 고스트도어 auto closing 시스템을 순정 부품을 사용하여 설치 완료하였습니다. 고스트도어는 문을 닫았을 때 제대로 꽉 닫히지 않고 약간의, 약간의 틈이 있으면 자동으로 당겨서 닫아주는 기능입니다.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자, 문을 닫으면, 어, 이러면 안 되는데 문이 왜 닫히지? 문을 닫으면 이렇게 다시 한번 문이 덜 닫혀 있어도 당겨서 닫아줍니다. 뒷문 쭉 당겨줍니다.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조수석으로 가보겠습니다. 조수석 앞자리. 자, 문을 열고 닫으면 자기가 당겨서 닫아줍니다. 조수석 뒷자리 열려있죠? 쭉 당겨줍니다. 예, 지금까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순정 부품으로 고스트와, 고스트도어 설치 완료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